안녕하세요. 굉장히 어색하지만 영상을 찍어보려 합니다. 저는 오늘 지인이와 랜선 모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화장도 하고 이렇게 옷을 차려입고 있고요. 지금 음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만나지 못하니까 저희가 zoom 어플을 통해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고 지금은 보이나? 다섯 시 팔 분입니다. 뭘 시켜줬을지 좀 기대가 되는데 막 이상한 거 시켜준 거 아니겠죠? 음, 지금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 저는 준비를 다 해가지고 뭐를 하면서 기다릴 거냐면 다이어리를 쓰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이어리에 빠졌거든요. 제 손보다 작은 건데 여기에 다꾸를 하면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아직 음식 안 시켜줬는데 후보는 네 개인데 사다리 타기 통해서 음식을 시켜줄까 해요. 짠! 귀엽죠? 집에만 있으니까 이런 거 하면서 놀게 되더라고요. 음, 무슨 컨셉으로 하지? 귀염뽀짝한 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 영상 찍는 게 진짜 쉽지가 않구나. 아니, 지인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지? 신기하네. 새삼 자랑스럽다, 지인아.
안녕. <laughs> 사실 나 배달이 왔어. 이게 뭐야?
<laughs> 뭘까, 뭘까?
냄새 완전 좋은데? 뭐지 이게? 차가운 거? 아, 궁금해. 이게 뭐지?
뭘까, 뭘까?
냄새가
장난 아니지?
어.
너가 딱 좋아하는 냄새 아니야?
응.
<laughs>
숟갈 젓갈 갖고 왔어.
나도 숟갈 젓갈 가져왔어.
짜잔. 나는 탄산수랑 물도 가져오고.
뭐야? 나,
뭐야? <laughs> 역시
너 왜 나 따라해 자꾸. 아.
식기구는 나 원래 나무젓 빨리 먹고 싶어.
이렇게. 그리고 혹시 몰라서 콤부차도 준비했어. 유 탄산수, 나는 콤부차.
에이.
이거 이거 유튜버 유튜버. <laughs> 배고파. 아, 물을 따라 볼까요?
네.
에이에스엠알. 안 들려?
난 안 들리잖아. <laughs> 너무 쫄쫄 자르는 거 아니야?
<laughs> 마이크에 갖다 댔는데. 마이크에 갖다 댔는데. 너무 웃기다.
에이에스엠알 하는 경딘이.
<laughs> 에이에스엠알.
<laughs> 야, 우리 짠할까? 물잔.
그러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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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화면상으로 보니까 더 낫다. <laughs>
<laughs> 야, 내가 할 말이야.
아,
<laughs> 내가 할 말이야. 난 너 안 찍어줄 거야. 오빠도 계속 해봐.
내가 날 찍으면 돼. 어?
<laughs> 왜 이렇게 웃겨?
영상이니?
네, 영상이에요. 배고파. 언제 와?
언제 와? 나도.
아, 너 거 먼저 언박싱 해주면 안 돼? <laughs> 너 언박싱.
나 근데 약간 냄새로 감을 잡긴 잡았거든, 대충?
아니, 안 돼.
한번 풀어볼게.
어, 야, 근데 온 거 같아.
어!
야, 뭐야, 이거? 안 봤다.
영수증 보지 마.
영수증 지금 뗀다.
어? 야, 같이 까, 같이 까.
<laughs> 깐다? 어, 잠깐만.
야. <laughs> 야, 지금 내가 아까 전에 오자마자 무슨 이유를 알겠니?
야, 뭐야? 야, 대박이다.
뭐야?
야, 쩔지?
이야, 대박이다. 미쳤는데?
야, 뇌물이래.
우와.
오. 헉허.
대박. 이야.
어, 설마 이거 혹시.
야, 대박.
야, 대박이지?
야, 진짜 대박이다. 야, 대박이지?
대박이지?
오, 이거 봐.
우후, 비주얼 대박.
미쳤다. 야, 근데 우리 둘이 서, 생각한 게 똑같은 게 너무 웃기지 않냐?
<gasps> 야,
미쳤지? 장난 아니지?
야. 야.
여기다가 추란을 툭. 아, 터졌다. 야, 미쳤어, 비주얼. 대박이다. 잘 먹을게.
야, 내가 네 가지를 생각을 했단 말이야.
어, 와, 대박이다.
그때 생각을 한 게, 뿌링클,
음, 나도.
뿌링클, 야채 곱창, 어, 그리고 지금 너한테 보낸 거, 그리고 떡볶이인가?
음.
아닌가? 뭐 하나 더 있는데 그거 까먹었어.
나는 이거랑 그 물회랑 그 마라탕.
근데, 어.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마라탕 시켜줄까 했다가 말았지.
음, 음, 음,
맛있어?
음.
그나마 평이 제일 좋더라고.
아, 물회 진짜 먹고 싶었는데.
다행이다. 탁월한 선택입니다.
음,
맛있어?
음.
야, 근데 너무 허여물건한 거 아니야, 너 거?
나 아직 초장 안 넣었어. 좀 비비고 하려고.
아, 그 우선 비벼놓고 넣게?
왜? 어, 너무 밥이 딱 이렇게 밑에 둘러붙어가지고 어제 막 궁금해했잖아.
음, 서로, 음, 서로 궁금해가지고. 너 다이어트 중이냐?
음. 그러니까 그게 중요해. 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음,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반만. 그냥?
음, 잘 뿌렸다.
와씨, 미쳤는데?
서로 약간 메뉴 선택 되게 잘해준 듯?
그니까. 음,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거.
진짜 개맛있어. 방어, 방어. 보이니?
응.
음,
아니, 어떻게 둘 다 회를 생각하냐? 근데 내가 골랐는데 딱 그게 나온 거야?
그니까.
이게?
음, 너가 딱 골랐는데 그게 나왔어.
음, 대박이다. 근데 다 약간 마음에 드는 그거였어.
어, 선택지가?
응.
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맛있으세요?
대존나. 연어부터?
응.
타르타르 소스가 있거든? 타르타르 타르타르 소스에 굴 올리고
와사비 올리고. 그치, 그치.
와사비 올리고. 아! 여기에 날치알도 있어.
야, 올려, 올려.
자, 아! <laughs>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한 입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아, 밑에 양파도 있었구나. 음!
양파 같이 먹어야 돼, 무조건.
음! 음! 한 번 더.
표정 봐. 보여.
육회초밥.
초밥.
음!
맛있어?
어. 음.
기억나니? 나의 마지막 연어 육회는 건대였어.
나랑 갔을 때? 아. 아. 나도. <laughs> 음.
진짜 올해 많은 일이 있었다.
그러니까. 은근히 없는 듯 많았어. 너도 나도. <laughs>
<laughs> 너도 나도.
재밌다.
음.
음.